안녕하세요, 주노준호입니다. 어, 오늘 생먹이들이, 오늘 이렇게 생먹이로 물고기들이 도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자루라는 사이트에서 주문을 했는데, 어제 이번에 팩맨들 많이 들어왔잖아요. 그 중에 수리남 홈프록이라는 팩맨은 이 물고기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을 줄 작은 물고기들이랑 그리고 뭐 피파피파 등 조금 더 큰 아이들에게 먹일 금붕어를 사왔습니다. 와, 근데 많이 오네요, 생각보다. 거의 뭐 오십 마리 단위 뭐 그런 식으로 시킨 것 같은데 되게 저렴했고요. 오, 좋은데요, 여기? 일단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오, 대박. 엄청 많다. 지금 한 마리 정도 죽었네요. 한 마리 죽었고 나머지는 다 건강하게 왔어요. 야, 이 금붕어 얘는 특이하다. 머리 위에 이렇게 빨간 점도 있고, 이런 것도 먹이용으로 먹이는 건가? 금붕어는 애완용 물고기라는 인식이 조금 크지 않나요? 저도 이게 금붕어를 먹이로 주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, 그래도 금붕어 먹이 반응이 있는지 한번 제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피파피파에게 금붕어를 줘볼 거예요. 이 친구 요즘 꽤 많이 굶었거든요. 사료도 안 먹고 거의 생먹이 위주로만 먹기 때문에 어디 한번 반응이 있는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깜짝이야. 오, 대박. 봤어? 야, 배고팠나 보다. 엄청 공격적으로 먹네요. 와, 어쨌든 뭐 잘 먹는 거 확인해서 다행이네요. 제 물고기들 몇 마리 좀 풀어놓으면 아, 아마 내일쯤 다 사라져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예, 아프리카 발톱개구리 얘네도 되게 잘 먹거든요. 얘네는 죽은 것도 먹을 것 같아요. 봐봐, 봐봐. 와. 역시, 어, 막 싸워. 오.
아, 이번엔 이런 조그만 작은 송사리 같은 물고기들 많이 왔는데요. 이 친구들은 우리 작은 새끼 팩맨들, 그 중에서도 특히 수리남 어, 팩맨들에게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아, 이 물고기도 은근히 귀여운데. 수리남 horned frog의 경우에 생먹이, 살아있는 물고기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. 뭐 저희 집에 있는 애들은 팩맨 푸드도 잘 먹어요. 모두 다 이제 푸드 먹는 모습을 확인했던 그런 아이들인데, 이제 물고기를 주면 좋은 게 물고기는 뼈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칼슘이, 예, 칼슘 성분이 제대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먹이 반응을 높이기도 하고요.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오, 먹었다. 오, 얘는 잘 먹네요. 오, 오, 와, 진짜 반응이 좋네요. 오, 이게 막 튀어 올랐다가 떨어져서 그런 건지, 물고기 뭐 냄새를 맡는 건지, 제 생각엔 뭐 눈에, 눈으로 반응하는 것 같긴 한데 대부분, 어, 잘 먹습니다. 이렇게 모든 개구리에게 물고기를 급여를 했습니다. 아, 지금 한 열한 마리 정도 수리남 horned frog 들어와 있는데 모두 지금, 어, 물고기에 대해서, 어, 괜찮은 먹이 반응을 보여줬어요. 표정들도 만족스러워 보이고, 이 친구가 아까 처음에 잘 안 먹었는데 입에 대주니까 또 다시 먹었고요. 어, 물고기 자체가 먹이 반응이 좋은 건지, 왜냐면 얘네가 팩맨밥 푸드도 잘 먹었기 때문에 그냥 먹성이 좋은 건지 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, 특식 제공 완료했습니다. 수리남 horned frog의 경우에 팩맨 중에서도 사육 난이도가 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성체까지 만드는 분들을 어, 제가 솔직히 많이 못 봤거든요. 근데 일본이나 대만 보면 굉장히 큰 아이들도 뭐 많이 보이고 또 번식도, 인공 번식도 많이 시키고 그러거든요. 우리나라도 좀 수리남 팩맨, 어, breeder들이 좀 생길 수 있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을 가져봅니다. 또 이 친구들 계속 키우면서, 어, 성장 과정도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